많은 사례 발표나 또 주민 옆에서 많은 의견을 들어서 저 나름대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고 또 동에 가서 앞으로 주민참여 예산을 많은 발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주민이 많이 참여하고 또 주민이 원하는 우리 주민을 위하는 주민참여 예산이 되었으면 합니다.
주민들의 의견이나 그런 걸 좀 잘 수립해가지고 이번에 행정에 잘 이행될 수 있도록 좀 돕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수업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. 좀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면서 주민참여 예산으로 좀 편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
근데 이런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부하고 함께 알아가는 과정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
방향성을 분명히 하고 방향성을 분명히 했다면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또 전진해 나가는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
아, 오늘 백인 토론회의 열띤 모습처럼 저희가 교육이나 학습 모임을 많이 준비하겠습니다. 그때도 매번 지금처럼 필요한 부분을 충분히 반영해 주, 어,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시민도 그렇고 행정도 그렇고 어, 애정이 느껴지거든요. 그 애정이 변하지 않고 쭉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그럼 저도 끝까지 함께 응원하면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이에요.
새로운 십 년을 함께 그리다 주민참여예산 파이팅!